자, 던져봐. 아, 까비야, 까비.
마인, 마인, 마인. 아, 뭐야. 마인.
자, 던져봐. 아, 까비야, 까비. 아, 까비야, 까비. 오, 잘하고 있어. 자신감 있게 하면 되는 거야. 오. 쏴, 슛. 오케이. 무조건 뺏어. 자, 선영이 피해라. 선영이는 무조건 뺏는 거다. 선영이 뺏어, 선영이 뺏어. 뻗어, 손을 뻗어, 선영아. 손 뻗어, 뺏어. 오. 이거 잘 뺏어. 자, 웬만한 반칙은 봐준다. 뺏어, 뺏어. 달려들어. 오우. 뭐 했냐? <laughs> 자, 선영이 뺏어. 붙어. 자, 선영이 뺏는다. 뺏어, 뺏어. 손 뻗어. 손을 뻗어, 선영아. 뺏어, 뺏어. 오케이, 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아, 뭐야, 발 반칙. 방금 발차기 했어서. 자, 반칙 늘어났다. 확실히 잡았어, 반칙은. 자, 시작. 지금 몇 대 몇이고? 2대 1이가. 1대 0 이제. 자, 선영이 뺏어. 자, 선영아 뺏어. 손 뻗어. 실수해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 슛! 때려버려, 때려버려. 슛! 아. 자, 속도 내라. 아프냐? 좀 느린데, 속도가. 오, 떨어지고 있어. 몸이 안 좋은 데 있는 것 같아. 범준아. 걸었을 때 아프면 몸이 안 좋은 데 있는 거야. 어딘가. 어딘가 아픈 데 있는 거거든.
그냥 고통을 참으면 안 돼? 5초 만에 가야 돼.
따라따따따따,
아, 너무 느리다, 범준아. 더 빨리.
따라따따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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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라라라라라따따따.
4, 5, 6, 7.
도착!
야, 미친 선생님 뭐야?
따라따따따따, 따라따따따, 따따따따, 따라따따따, 따라따따따, 5초.
어디 내가 이거 뭐야? 야, 오케이. 야, 그리고 야, 야, 나 이거 하나, 뭐야? 야, 됐다! 어려운 거 다 했다.